안녕하세요. 정치타파입니다. 자, 도망 안 간다. 반드시 증언할 것. 당직사병 현모씨 왈. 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 의혹으로 적폐들이 꼬리에 꼬리에 무는 기사와 내용으로 공격이 난무하고 있는데요. 추 장관의 아들 서모 씨의 군복무 특혜 의혹을 제기한 공익제보자 현모씨, 예, 현모 씨란 사람이 자신은 도망가지 않으며 필요한 경우 반드시 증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날 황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현모 씨가 잠수 타기 시작한다라는 메시지에 실명을 공개를 했는데, 그러자 자신의 페이스북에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자, 일부 사람들의 생각과 달리 도망도 잠적도 하지 않는다고 밝히면서 검찰이든 법원이든 국회든 나라가 증인으로 부르면 지금과 같이 있는 사실 그대로의 증언을 할 것이라고 말하며, 저는 그간 이 문제만을 이야기해왔을 뿐이며 행정명령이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사일까지도 발부되지 않았으니 당연히 미복귀로 인식한 것이라고 설명하면서 서 씨의 이 차 휴가 마지막 날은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삼일이었다. 현 씨는 자신이 당직을 서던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오일 서 씨의 휴가 미복귀 사실을 알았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계속적으로 주장해왔습니다. 자, 이러자 적폐 언론들은 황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제보자 현모 씨의 실명을 공개했다면서 공인인 국회의원이 일반인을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느냐며 맹비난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자 이, 이 건에 대해서 이제 알고 보니 현모 씨는 지난 이월 티비조선에서 현씨 얼굴, 실명을 모두 공개하고 현씨 또한 본인 페, 페이스북에 스스로 글을 올리고 자랑질까지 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러자 적폐 언론들 어떻겠습니까? 모양 빠지겠죠, 모양. 그리고 인터뷰를 한 지난 이월이면 벌써 수개월 전인데, 자, 이 적폐들이 아마도 공수처가 설치가 될 쯤 하여 검찰개혁의 신호탄이 터질 때 작업을 치기 위해 몇 달을 준비하지 않았나. 자, 그런 합리적인 의심이 정치타파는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적폐 언론과 그 세력들은 현재 본인들의 작업이 잘못되었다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살아남기 위해서 이 적폐들이 자, 민주당, 현 여당의 책임몰이로 자, 탈출구를 찾고 있는 것이 아닌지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자 아, 우리의 추미애 장관님 어떻게 어떻게 아셨는지 금일 국민께 송구스럽다는 사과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자, 선제적인 사과. 아마도 지금쯤 적폐들은 자, 멘붕, 자, 멘붕이 왔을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십삼 일 아들의 군 복무 시절 문제로 걱정을 끼쳐드려 국민께 정말 송구하다며 아들 서모 씨의 특혜 휴가 등 각종 의혹과 관련해 처음으로 사과 입장을 밝혔는데요. 추 장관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그동안 인내하며 말을 아껴왔다. 법무부 장관으로서 현재 진행 중인 검찰 수사에 영향을 줘서는 안 된다는 우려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검찰 수사를 통해 명명백백히 진실이 밝혀지지 않으면 안 될 것이라며 아들은 검찰 수사에 최선을 다해 응하고 있다. 검찰은 누구도 의식하지 말고 오로지 실체적 진실을 밝히라는 국민의 명령에만 복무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추 장관은 아들의 휴가와 관련해 딱히 절차를 어길 이유가 전혀 없었다며 이 과정에서 일각의 의심대로 불법이 있었는지에 관, 관하여는 검찰이 수사하고 있고 저는 묵묵히 기다리고 있을 뿐이라며 그러면서 이제 진실의 시간이다. 거짓과 왜곡은 한순간 진실을 가릴 수 있겠지만 영원히 가릴 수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그는 그 어떤 역경 앞에서도 원칙을 지켜왔고 지금도 앞으로도 목숨처럼 지켜갈 것이라며 이번 일을 계기로 저도 스스로를 되돌아보겠다. 제 태도를 더욱 겸허히 살피고 더 깊이 헤아리겠다고 말하며 또 검찰개혁 과제에 흔들림 없이 책임을 다하는 것이 국민의 뜻이고 제 운명적인 책무라며 기필코 검찰개혁을 완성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반드시 추미애 법무부 장관께서 자, 검찰개혁을 완성을 시킬 것이라 믿어보겠습니다. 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의혹에 관한 사항으로 적폐들의 그 논란의 핵심을 보다 보면 자, 이런 말이 생각납니다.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라는 말이죠. 자기에게 있는 큰 허물은 생각하지 않고 남의 작은 허물을 비웃는다는 말인데요. 사람은 누구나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의 단점을 잘 보지 못하고 남의 단점은 크게 보이는 법입니다. 그게 사람입니다. 자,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잘못을 들추어 얘기하기 전에 자신의 잘못은 없는지 되돌아보는 게 먼저가 아닐지요. 자, 국민의힘과 적폐 언론들은 정말 정말 사람이 아니다라는 게 자, 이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 의혹을 보고 새삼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이 적폐들아, 이 적폐들아, 정말 정말 고맙다. 자, 니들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줘서 너무너무 고마울 지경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